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의가 시작되기 전에 우스운 이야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아가는 많은 그 학생들과 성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고등학교에서 고등학교 학생에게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는 장래에 영철이라는 학생한테 너는 장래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냐 했더니 그 영철이는 나는 미래에 우주과학자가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또 다음에 영숙이라는 학생에게 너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냐 그랬더니 그 영숙이 학생은 나는 성인이 되면은 그 자연스러운 인간 생활에서 이루어지는 그 결혼을 해서 어린이를 낳고 평범한 주부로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 다음에 선생님이 영구라는 학생에게 너는 미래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냐 했더니 그 영구는 나는 영숙이가 그렇게 어린이를 낳을 때 나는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해가지고 많은 학생들이 폭소를 하면서 웃음을 던졌다고 합니다. 바로 이 영철이라는 학생은 위에 두 사람과는 다른 바로 많은 사람에게 웃음을 주고 이 공감을 주고 또 어떤 그 따뜻한 친절감을 인간다운 맛을 내주는 그 이야기로서 그러한 현대인의 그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리더십을 발휘하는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바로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그런 사람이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인공지능이 이제는 참 못할 일이 없게 전부 하고 있습니다. 의사가 하는 수술을 하고 있고, 교회에서 설교를 하는 목사가 설교를 해야 되는데 인공지능이 설교를 하고 있고, 그 외에 못하는 일이 없이 생산품을 만들어내는 것부터서 모든 사람이 감히 하기 어려운 일을 하면서 사람을 앞서가는 인간 생활의 모든 조건을 바로 인공지능이 이제는 지배하는 시대가 왔다. 그런 인공지능이 지배한다 할 때 인공지능의 지배를 받고 살다가면은 사람이 사는 가치가 어떻게 되겠는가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절대 그런 사회가 지배적으로 이루어져서는 안 되겠죠. 바로 인공지능은 사람의 두뇌에 의해서 이렇게 조작되고 이용되어야 되지, 인공지능이 인간을 지배하는 사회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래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요구하는 인간은 감정을 바탕으로 해서 또는 감성을 바탕으로 해서 어떤 교류가 이루어지면서 바로 인간다운 삶의 가치를 높이는 리더십이 필요하다. 그런 데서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웃음을 주고 다른 사람에게 공감을 줄 수 있는 리더십을 갖는 사람이 이제는 많은 사람의 호감도를 얻게 된다. 그런 사람이 살아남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모든 조건을 뒷받침해 주는 것이 이 자율신경입니다. 자율신경. 앞에 지난주 강의 때 굉장히 강조해서 얘기했고, 때가 또 표현하기 쉽게 소위 뇌과학에서도 수준 있는 내용을 이야기한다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자율신경계 조절법. 이 자율신경계를 잘 조절함으로써 모든 인간의 신체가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자율신경계에서 내가 몇 번 얘기했지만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는데, 이 교감신경이 지나치게 작용을 가해버리면 부교감신경이 설당이 없게 된다. 그럴 때는 부교감신경의 실조 현상이 온다. 그러면은 몸의 전체적인 기능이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 다운되어 가지고 여러 가지 질병을 유발시킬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우리 몸의 신체 기능을 원활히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는 자율신경계의 부교감신경을 바로 활성화시켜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무엇이 중요하냐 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문제를 안겨주고 강의를 끝냈습니다. 그것은 신체의 온도차가 심할 때 자율신경계가 흐트러지면 면역력이 다운된다는 것입니다. 떨어져 버려요. 예, 가장 여러 가지 면역력을 기르는데 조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크게 작용하고 있는 것이 신체의 온도입니다. 이 온도차가 심해져 버리면은 자율신경계가 흐트러지고, 그 흐트러지면은 자율신경의 부교감신경이 실조 현상이 와서 이 능력을 발휘하지 못한다고 말입니다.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되면은 면역력이 떨어지는데, 바로 이 온도에 의해서 면역력이 떨어지는 것이 어느 정도냐 한다 하면은 약 30%, 어떤 학자들은 40%라고 주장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30, 40% 정도는 바로 면역력이 뚝 떨어지는 현상을 가져온다. 그래서 이 체온을 1도를 올리는 것이 아주 중요한 사실이다 그랬습니다. 체온 1도가 떨어지게 되면은 그렇게 면역력이 떨어지고, 체온이 1도가 오르게 되면은 면역력이 30% 내지 40%가 올라간다는 그런 소위 뇌과학자들의 연구 결과입니다. 우리 국민의 90% 정도가 저체온이라는 얘기를 제가 지난번에 했습니다. 지금 어디를 가든지 간에 그 실내를 들어갈 때에는 이 보통 그 단체 기관에는 체온 측정을 하게 있습니다. 체온 측정을 할 때 바로 앞에 서서 정상 체온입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지금 37도 이하로 체온이 되어 있다 하는 것을 말해준 것이지, 이 저체온도 아니고 정상이다 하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것은 코로나 19의 위험의 한계선을 넘어가지 않았다 하는 신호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저체온은 90% 정도가, 국민의 90% 정도가 저체온이라고 하는데, 이거 저체온의 한계는 몇 도냐? 36.5도입니다. 36.5도. 36.5도 이하는 저체온이에요. 근데 지금 35도 선에서 정상 체온이라고 체크를 받고 들어간 사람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이건 바로 두말할 것 없이 저체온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저체온을 만드는 생활습관이 어떤 생활습관이냐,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력 운동과 육체 운동을 하지 않으면은 저체온을 유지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유산소 운동을 하면서 근력 운동을 겸해야 되고, 특히 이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요즘에는 바로 연결 결합시켜 가지고 운동을 하는 것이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된다 하는 얘기를 제가 몇 차례 얘기를 했습니다. 이와 같이 그런데 이 육체 운동, 노동이 되었든 근력 운동이 되었든 이런 것을 안 하려고 하고 있고 힘든다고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 다음에 걷는 시간이 짧고 차를 타고 다니는 시간이 많다는 것입니다. 될 수 있으면 좀 여유를 가지고 걷는 것이 좋을 텐데 이렇게 차 타기를 좋아한다. 또는 과식을 자주 한다. 과식을 자주 하는 것은 이건 아주 자율신경계의 전체적으로 문제가 있지만 또 특히 이 과식을 하는 것은 저체온을 불러일으키는 것이다. 다음엔 참 시원한 음식을 좋아한다. 찬 음식을 좋아해요. 찬 음식을 좋아하고 많이 먹는다. 냉장고 안에 들어있는 냉수를 마시고 시원하고, 나는 아침이면은 항상 냉수를 마십니다 하고 얘기하는 사람은 그것은 자랑거리가 못 됩니다. 아주 혹독하게 말하는 사람은 아침 공복에 냉수를 먹은 사람은 독약을 먹은 것이나 다름없다. 그런데 너무 지나친 말인 것 같습니다만은 그만큼 몸에는 이로운 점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장운동을 하는 데는 좀 시원한 찬 물이 좋습니다. 시원한 찬물이 들어가면은 그 자극을 받아가지고 장이 그걸 조절해 주기 위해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장운동을 하면서 변비를 없애려고 하는 사람은 더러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몸 전체로서는 바로 바람직하지는 못하죠. 다음에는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고 해소시키지 못한다. 그러죠. 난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잘 해소시키고 있다. 그런 사람이 어떻게 몸에 그 스트레스 호르몬을 많이 분비시킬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자기 자신은 잘 해소시키고 있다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잘 해소되지 않는 사람이 많습니다. 많아요. 그래요. 다음에는 화학약품과 화학 조미료가 많이 들어가는 음식을 즐겨 먹는다. 그렇죠. 지금 인스턴트 식품은 거의 화학 제품과 화학 조미료가 많이 들어가 있죠. 바로 이런 음식. 그래 지금 그 간편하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이미 제조되어 가지고 나와 있는 음식들은 이 화학 제품이나 화학 조미료가 안 들어간 것이 없죠. 다음에는 목욕을 할 때 입욕은 적게 하고 가볍게 샤워만 한다. 요즘 사우나나 목욕탕을 자유롭게 갈 수가 없기 때문에 가정에서 샤워를 많이 하고 이렇게 끝내는 경우가 많이 별수 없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은 체온을 낮추는데 중요한 요인이 된다 것입니다. 추운 겨울을 제외하고는 에어컨을 너무 많이 사용합니다. 에어컨을 특히 노인들이 계시는 댁은 이 에어컨을 가급적이면 안 쓰는 것이 좋을 텐데 편리한 생활을 위해서 더위를 못 참고 에어컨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람직하지 못하다. 체온을 낮추는 하나의 요건이 된다. 여름철 그렇게 덥다 해도 이 어느 정도 이 그 환경이 좋은 이 맑은 공기가 많이 주변에 있다고 판단되는 그 환경에 사는 사람들은 이 에어컨을 가급적 사용하지 않고 이 자연 바람으로 또는 이 꼭 필요하다 하면 필요할 때 이 부채를 이용해서 잠깐 그 더위를 조절해주고 이겨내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에는 냉방은 현대인이 냉방병입니다. 예, 냉방병은 현대인이 자초한 일종의 문명병이라고 합니다. 문명병이에요. 이건 분명히 현대인이 자초한 문명병입니다. 환경을 지배하고 환경에 맞춰 내 몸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하고 있는 것입니다. 냉장병 예방 사수로 체온 37도 올리기 작전에 그 어떤 방법으로든지 이걸 몰입해야 됩니다. 체온을 올리는 식재료, 이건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소도 체온을 올리는 식재료입니다. 또는 과일, 신선한 채소와 신선한 과일, 그 다음에 견과류, 이 견과류는 제 경험으로 해서는 과거에는 그 간식으로 하루에 한 주먹씩을 먹는다는 생각으로 했다가 몇 년 전부터 식사 때마다 견과류를 같이 반찬 그 코너에 내놓고 많이 먹지는 않습니다. 이 골고루, 예를 들어서 아몬드는 5개 정도, 그 외에 뭐 그 호두 같은 것은 반 조각 정도나 또는 한 개 정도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땅콩, 그 외에 다른 견과류를 곁들여서 한 대여섯 가지를 섞어 놓고 조금씩 이렇게 반찬 삼아서 때로는 이 밥하고 같이 넣고 오래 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먹어도 나는 상당히 그 견과류에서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는데 중요한 요인이 되고 이 체온을 올리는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마늘, 생강, 파, 또 찹쌀, 갈치, 새우, 식초. 식초에는 당근을 이렇게 채로 썰어서 한 12시간 내지 24시간을 지내서 유리병에다 담아놓고 조금씩 먹으면은 혈압도 조절되고 당뇨도 어느 정도 조절되면서 체온을 높이는데 도움을 준다. 특히 또 생강 가루와 유기농 생강 가루와 여기 파우더, 무슨 파우더냐면은 초코 파우더, 이 그 초코파이를 만드는 그 초콜릿을 만드는 원료 그 파우더를 섞어서 차를 만들어서 먹으면은 생강은 몸 체온을 올리는 데 역할을 하고 그 초콜릿 그 원료되는 그 파우더는 이 차를 섞어서 마셨을 때 그것은 체온을 어느 정도 오랫동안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그 식품학자들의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따금씩 샤워를 한 뒤에나 이 찬바람을 쐰 뒤에 바로 이 차 한 잔을 마시게 되면은 체온이 조절되면서 조금 올라간 체온이 유지됨과 동시에 감기를 예방할 수 있는 좋은 하나의 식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와 같이 이런 식품들은 체온을 높이는 식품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면역력을 높이는 체온 조절법에 이게 아주 상식적인 것 같지만은 아주 잘 알아두고 실천해야 됩니다. 목욕을 자주 하는 것은 이렇게 몸을 자꾸 많이 씻으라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 체온을 높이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되고 반신욕, 특히 반신욕의 효과가 높다고 합니다. 특히 목욕탕 물 온도는 그 저온탕이 있고 고온탕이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아주 저온탕은 활용도 아예 하지 않고 고온탕만을 활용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더군요. 예, 그것은 잘 모르고 하시는 일입니다. 예, 교감신경, 자율신경 중에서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가지고 몸의 신체 기능을 안정시키면서 평화를 유지할 수, 신체 기능이 평화를 유지하면서 휴식을 취하면서 바로 신체 기능을 원만히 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38도 내지 41도의 저온탕, 미지근한 물을 이용해서 목욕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바로 자율신경계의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중요한 자극제는 바로 저온탕에서 목욕을 하는, 저온탕을 이용한 목욕입니다. 예, 고온탕만을 이용한 사람은 바로 교감신경을 자극시키는 그런 소위 사람이 어떠한 긴장과 흥분 상태에서 그걸 조절하는 이 교감신경을 자극시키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이 자율신경계에서 부교감신경을 자율신경계가 상위를 유지하게, 교감신경이 상위를 유지하게 되면은 그만한 사람이 긴장 속에서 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몸의 신체 기능이 원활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바로 이 물의 그 38도 내지 41도의 저온탕을 이용해서 해서 이렇게 목욕을 하는 것이 좋다. 그래야만이 내장 기능이 촉진되고 근육의 이완이 되면서 휴식을 취하게 되기 때문에 바로 심장 박동이 바로 적당히 조절돼서 심장 박동. 그러니까 교감신경이 자극이 되면은 이 심장 박동이 빨라져요. 빨라지고 놀라고 또 긴장되기 때문에 눈동자가 둥그레지고 모든 신경계통이 긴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긴장을 하게 돼요. 보세요. 긴장하는 것과 자연스러운 상태가 무엇이 더 좋겠습니까? 바로 이런 점은 가장 중요한 상식이지만은 지키지 못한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예, 다음에 면역력을 높이는 체온 조절법의 에어컨 사용법입니다. 에어컨 사용법. 특히 내가 아까 얘기했던 평소에 생강차, 코코아 생강차, 온수 즐겨 마시기. 이게 항상 우리 국민의 90%가 바로 저체온이라는 사실을 볼 때, 그러니까 정상 체온입니다 하고 들어가라고 하더라도 내 체온이 얼마나 나왔는가를 좀 확인하고 36.5도 이하는 이 저체온이라는 것을 아시고, 바로 36.5도부터서 37도까지 올리는 것이 아주 중요한 일인데 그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꾸준히 이와 같은 것을 노력하면은 전체적인 자율신경계에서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내 신체의 기능이 활발해지면서 내 몸 안에서 나의 뇌와 몸 안에서 이 각종 유익한 호르몬들이 분비되어 가지고 바로 건강이 정상을 유지하고 장수하는데 크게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결정적인 신경계통이 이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다음에는 족욕 체온을 올리는, 그리고 지금 요즘에 이 고주파 체온 올리기 이 기계가 나와가지고 고가에 팔리면서 병원에서는 치료기기로 이게 활용하고 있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걸 활용을 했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 또 맞지 않는 사람의 성향이 있습니다. 그것만 조건이 맞는다고 하면은 조건이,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자기 모든 사람이 똑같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영양도 아무리 좋은 단백질이 좋다 무엇이 좋다 하지만은 바로 생리적으로 생리 영양학의 측면에서 또 어떤 사람은 영양생리학의 측면에서 누구한테는 좋으나 나한테는 그것이 나쁜 독이 될 수가 있다 하는 것도 이 영양 이 생리학에서는 바로 그런 것을 이렇게 연구해서 일상적으로 일반적으로 좋다는 것도 사람에 따라서는 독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을 자기 나름대로 파악을 해야 됩니다. 예, 그다음 이렇게 해서 자율신경계의 낭비를 막는 소화불량에 철저히 대처해야 된다. 그렇죠. 소화기능의 유지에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자율신경계, 소화불량을 자율신경계의 소진을 봐야 된다. 자율신경의 실조 현상을 막아야 된다. 요 이야기는 바로 잠깐 쉬었다가 제2강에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깐 쉬시기 바랍니다.